한 명 여기 있다. 야, 설치해봐. 어, nice.
안녕 인성.
엉티멍티멍.
다쳤.
Nice. Nice.
설치.
어, 뭐야?
오른쪽 오른쪽. Nice.
야, 어, 설치한다.
Nice. 람.
Nice.
아, 설치한다.
어, 이건 무슨 소리지? 상관이 없을 텐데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피아노인 것 같아요.
엘라 피.
빨간 ping 그대로. 여기 깔았다. 여기 한 명 갖고 온다.
여기도 있다. 삼 번. 여기도 한 명.
Nice. 어. 왼쪽 각 조심해야 된다.
아.
Shotgun이다 이거.
아니 어디야 이거? 어떻게
오른쪽 오른쪽.
지하 지하 통로.
아니, 내 게임 갑자기 lag 걸리네 근데.
존나 빨리 옴. 씨.
상원피 상원피. 그대로 움직였어. 나.
야, 계단 계단 내려온다.
아, 안돼.
Nice. 라운드.
아마 밑으로 내려갈 때 계단 있으면. 빨.
바로 오른쪽 봐보세요.
봐줘야 될 것 같은데.
기다려 기다려.
오른쪽에 구멍 뚫려 있어. 아잠이 왼쪽에 있고.
Nice. 야, 리전 리전 리전.
이거 빨리 뚫어줘야 될 것 같은데.
왼쪽 이동했어.
쪽 B site.
찐따야.
까비.
아, 이제
이요.
내 팀이 다 죽었어요.
이제 저희 문으로 갈까요?
네? 네?
비질 더 빼한데 맞춤.
생각보다 잘 먹힘 이거.
오, 와플이구나.
째고 있다.
나왔어.
Nice.
먹었다.
누를게. 하나.
진임 진임.
한 명.
오.
어. 뭐야, 방배 왜 저러고 왜 저러고 있어? 방배 왜 저러지?
네.
있어. 의미의 반대편 쪽이었어. 본다. 핑 못 본다.
나이스.
왼쪽 들어서 여기 여기 형 안 보고 있다 형.
그림 어.
오.
이뽀 지포 뜨는
진짜 위험한.
나이스.
아, 미안.
피 라운지.
응.
나이스.
아, 미안.